가격은 네, 중간에 아무 데서나 내리면 되죠.
똑같아요.
네. 매미 먹방, 뭐 전갈 먹방, 취두부 먹방 해서 막 리얼로다가 이제 영상 녹음이 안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laughs> 따로 또 설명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아, 신난 모습 보이죠? 저거 지금 대만 여행 가려고 엄청 신난 모습입니다. 6시. 저때 아마 늦잠을 자가지고 아, 가야 되는데 공항에 이제 7시 55분 비행기인데 5시에 이제 잡혀있던 버스를 타질 못해가지고 택시를 부르고 부랴부랴 내려가는 모습이고, 아, 너무 신났어. 진짜 표정이 왜 이렇게 좋아 보여? 저때 이제 뭐 먹을까, 막 대만 가서 뭘 먹을까, 매미튀김 먹어야 되나, 어떤 재밌는 음식들이 있을까 좀 신나가지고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는 중인데, 그럼 앞으로 이제 과연 여행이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 오늘이 3월 7일 금요일. 원래는 7시 55분에 오늘 타이중 가는 비행기가 이제 예약이 되어 있었는데 8시 반이거든요. 비행기를 못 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왜 못 타게 됐냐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여권이 7월 20일 만료인데 타이중 가려면 6개월 이상의 유효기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못 갔어요. 아까 전에 도착한 게 한 6시쯤 됐으니까, 심지어 오늘 아침에 그 영상 찍은 거 음성도 안 들어간 거 보시면 알겠지만 급하게 택시 타고 와서 제2터미널 와가지고 이제 티켓팅 하려고 1시간 남은 상태에서 티켓팅 하려고 갔더니 승객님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왜 안 돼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만료일이 안 돼서 그래서 못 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 공항에서 고민을 하다가 어디라도 가자, 뭐 삿포로 가자, 홍콩 가자 이렇게 좀 알아보고 있던 찰나에, 재미는 있는데 재미는 있거든 확실히. 이게 여행이지 하나도 준비 안 하고, 응? 아, 이렇게 무리해서 가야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로 생각을 하고 리무진 타러 가는 중이에요. 너무 멍청하네. 그러니까 이거를 만료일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몰랐어가지고, 아 참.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안 알아본 내 잘못이지. 그래서 원래는 삿포로라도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그거야. 대만이 <laughs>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여름 옷을 챙겨온 거야. 근데 삿포로는 겁나 춥거든. 지금 영하거든. 가서 이제 또 옷을 다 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멍청 비용을 지불할 바에는, 나 지금 일하려고 노트북까지 들고 왔거든. 그렇게까지 노트북 챙겨가면서 일하려고 여행 갈 바에는 그냥 편하게 편하게 집에서 좀 2박 3일 동안 요양하면서 일하고 마음 편하게 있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결론은 안 가게 됐다. 그래서 지금 리무진을 타러 가는 중인데 어디서 타야 돼 이거? 9시도 안 됨. 직장인들 출근도 안 함. 나는 이미 공항 와서 한바탕 난리를 치고 돌아가는 중인데, 환전한 거는 그래도 나중에 찾아도 된다 그러길래, 이게 살 때보다 되팔 때 훨씬 더 손해를 보게 되거든요, 바로 팔면은. 그래서 좀 나도 냅뒀다가 나중에 팔라고 생각 중입니다. 여기 2터미널은 처음 와보는데 좀 한산하네. 1터미널은 사람이 되게 많거든. 그래서 지금 내 캐리어 안에는 여름 옷들이 있어. 반바지 입고 막 얇은 티셔츠 있는데, 대만 어쩐지 좀 마음에 안 들었어. 대만. 아, 참. 비행기 가네. 내 비행기인가? 아마 나 때문에 좀 늦었을 거야. 내가 오프로드 해버려가지고 이 승객은 뭐지? 왜 안 오지? 무슨 일일까? 길을 잃었나? 아니 근데 이거 리무진은 어디서 타는 거야? 그래도 공항 왔다는 거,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게 이게 참 사람 마음이 간사해. 공항 너무 좋아. 그래서 오늘의 일정은 이제 아침에 일찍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간만에 본가에 가서 부모님이랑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여권 정보 입력할 때 되지 않나? 아, 참. 제정신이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 아닌데 분명히 다 했는데. 가자, 수원 가자, 집에 가자. 공항이 이쁘긴 하네. 밖에서 찍는 게 아무렇지도 않아 이제. 갔으면 재밌었을 것 같긴 한데. 가서 원래 그런 거 하려고 그랬거든요. 매미 먹방, 뭐 전갈 먹방, 취두부 먹방 해서 막 리얼로다가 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 했는데 못 가게 됐습니다. 원래는 진짜 대만 가서 그 여행 브이로그 진짜 한 3편 뽑으려 했는데, 아 진짜 전화가 와서 잠시. 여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가세요?
수원 가는데요.
수원 어디로 가세요?
동수원에, 아, 호텔캐슬 말고 또 딴 데 어디 있죠?
호텔 캐슬, 라마다, 한일타운, 예?
신동? 신동 영통? 수원터미널?
영통으로 가실 거예요? 그게 다 버스 같은 거예요.
수원터미널인가 있다고. 아, 같은 거예요?
수원터미널하고 영통하고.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영통으로 끊어드릴까요?
가격은 네.
똑같아요.
중간에 아무 데서나 내리면 되죠.
예, 50분 차 8분 남은 거 바로 가실래요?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13,500원이요.
네.
4100번이에요.
네.
36번으로 가세요, 바로.
네. 리무진을 끊었어요. 30, 아까 몇 번이라고 그러셨지? 36번? 네.
36번으로 가세요, 바로.
네. 아버지가 델러 나오신다고 와서 밥이나 먹자, 아점 먹자. 오케이, 그럼 집에 와서 밥 먹고 또 아빠 찬스. <laughs> 집에까지 데려다줘. 그래서 집에까지 아주 편하게 갈 예정입니다. 엄마 아빠 겁나 놀리겠네. 아 진짜 이제 아무렇지 않아. 밖에서 찍는 거 사람들도 신경 안 쓰네. 생각보다 나에 대해 관심이 없어. 그동안 너무 관심 많이 받는다고 생각했나 봐. 편집자님이 신났는데 가가지고 막 이상한 거 먹으라고 엄청 신났는데 죄송하게 됐습니다. 못 가게 됐네요. 미안해 형님. 아, 재밌는 각 좀 뽑으려 했는데 이게 또 어쩌다 보니까 제가 멍청하게 못 가게 됐습니다. 아 참, 얼마를 지금 공중분해 시킨 거야. 비행기 표값에 호텔비도 호텔비 돈이 썩어난다 썩어나. 아이, 안녕하세요.
50분이요?
예.
어디 가요?
망포 갑니다.
망포.
네. 망포 가는 거 맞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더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여행기는 여기까지. 우리 잘 확인해야겠어. 여권. 이 10년짜리라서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올해 7월 만기더라고. 아우.